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아멘. 하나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선하시고 높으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서 냄새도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시인이 말하는 우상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모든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인은 깨달았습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만 받으시기에 합당하며 그 누구도 영광을 받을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야말로 그것이 우상이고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무엇이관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영광 받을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야 우리들은 무엇 하나 제대로 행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을 우리가 유지하는 건 역시 우리가 몸 관리를 잘해서 건강하고 또한 잘 먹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광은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1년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무언가가 나를 주목하고 나를 칭찬하며 나를 높이는 일이 있다면 그 즉시로 겸손히 내려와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고 높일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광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렇게 이 모든 감사와 찬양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노래하며 높이 올려드리면서 2024년 큐티 나눔 마지막 시간을 이렇게 마치며 인사드립니다. 모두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새로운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년 1월 13일 월요일부터 다시 2025년 큐티 나눔이 시작됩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